자, 그러면 오늘 스타쉽 리뷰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 스타쉽이 이번에 빙고 카트로 나왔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제발 한 줄만 더. 오케이, 떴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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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 오. 자, 바로 리뷰 해볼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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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 오, 오, 변신해, 변신. 쩐다. 페인트 한번 볼게요. 페인트가 크리스마스. 어? 이건 잘 모르겠다. 이 상태에서 변신 안 되네. 솔리드, 근본, 초록색, 파란색, 그리고 주황색. 근데 솔리드는 노란색이 근본 아닌가? 흰색이 괜찮은 것 같아서 흰색 한번 뽑아볼게요. 오, 오케이, 좋았어. 딱 맞게 떴죠? 자, 흰색. 흰색 변신하면? 오, 멋져. 흰색 그냥 보면 좀 이상한데 변신하면 이쁘잖아요. 비행기 같아. 그리고 광택은 조금 애매하다, 맞죠? 광택은 조금 애매하네요. 한번 속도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자. 이렇게 보니까 흰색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, 차가 근데 좀 작아 보이네요. 자, 기본 속도 측정해 볼게요. 기본 속도가 196.3. 그 다음에 부스터 속도 측정해 볼게요. 173.1. 오, 빠르다. 한번 고가 달려볼게요. 역시 고가지. 자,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 보자, 보자. 어디 보자. 근데 이게 조금 뒤뚱뒤뚱거리는 것 같다. 그리고 밖으로 조금 밀리는 것 같은데? 근데 속도가 많이 빨라. 오, 속도 빠르다. 자, 근데 생각보다 많이 묵직하네요. 많이 묵직하다. 아이고, 빌드 꼬였네. 이게 지금 적응이 좀 안 된다. 너무 묵직해서. 이제까지 타던 다른 중섭 카트들은, 무과금이나 소과금 카트들은 좀 가벼웠는데 얘는 많이 무겁네요.
아, 근데 이게 드립감이 조금 적응하기 어렵다. 원래 지금 카오스가 훨씬 드립감은 좋은데 호불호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저는 아직까진 불호. 드립감 자체는. 카오스는 바로 적응했는데. 자, 갑시다. 제가 알기로 이게 몸싸움이 진짜 이때까지 나온 것 중에 가장 세다고 들었는데 그런가? 핑차인가? 왜 잘 모르겠지? 근데 많이 무겁다, 차가. 생각보다 조작하기가 어렵네요. 톡톡이 맵. 자, 다시 가보겠습니다. 이게 몸싸움이 좋다고 하는데 핑 때문이겠죠? 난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. 계속 멈춰버리는데. 그리고 차가 살짝씩 뜨는 게 있네. 차가 변신을 하잖아요, 지금. 자동차 모양에서 배 모양? 전투기 모양으로. 그러면서 살짝 뜨는 느낌이 있다. 오케이, 좋아. 원끌기 부분 좀 깔끔했고. 근데 부스터는 진짜 잘 차요. 제가 부스터 게이지가 안 좋은 차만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스터는 엄청 잘 찬다. 원끌기. 오, 멋져. 방금 또 드리프트가 차가 떠서 자동으로 드리프트가 한 번 더 됐어요. 이건 안 좋은 것 같은데? 오케이, 갑시다. 1등 하겠다. 차가 작다. 아, 앞머리가 작다. 앞이 조금 작네. 이게 카트가 변신을 하잖아요. 변신을 하면 앞은 조그매지고 뒤가 커지는데 그 앞부분이 hitbox도 줄어든 것 같아서 차가 작아져요. 방금 부딪힐 게 몇 번 있었는데 그게 안 부딪히네.
앞 주둥아리가 긴 거 같은데 좁아요. 변신하면 얘가 삼각형 모양으로 바뀌어서 조금 좁아져서 옆으로는 잘 안 박던데요. 생각보다. 접지력이 백기사 느낌이에요. 백기사가 더 좋았어요. 얘가 백기사나 카오스는 바퀴가 4개짜리잖아요. 그런데 얘는 부스터 쓰면서 변신을 하면 뭔가 바이크 같은 느낌? 조금 불안불안한 느낌인데? 모르겠어요. 얘가 조금 무게중심이 바퀴 4개로 가는 게 아니라 바퀴 2개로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. 양옆에보다는 중앙에 중심이 더 쏠려 있는 것 같아. 가장 큰 단점이 조금 울퉁불퉁한 길에서 안정적이지가 않네. 조금 튀어요. 차체가 위아래로 튄다고 해야 되나? 좌우로 뒤뚱거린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조금 안정성이 떨어지는 느낌입니다. 이게 방향 전환이 좀 둔한 게 아쉽다. 파라곤은 방향 전환이 좀 빠릿빠릿하게 잘 됐는데 솔리드는 방향 전환이 조금 느려요. 회전이 좀 별로다 보니까 조그만 각도 치는 것도 숏 드립을 넣어야 되네. 그게 안 좋다. 다른 카트 같으면 그냥 방향키만 누르는 것만으로도 될 텐데 얘는 쇼티를 넣게 되네요. 저도 모르게. 이런 경우 살짝 미세하게 각도 조정할 때. 오케이. 위험했어. 방금 또 봐봐. 이게 안 돌아가요, 차가. 미리미리 각도를 안 재놓으면 이게 안 좋네. 저 정도는 원래 그냥 방향키만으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각도인데. 빠른데 무거워요. 무거워서 좀 관성이 세다고 해야 되나? 관성이 큰 느낌? 강하다기보단. 제가 이때까지 솔직히 빙고 카트들은 다 좋았는데 얘는 별로 안 끌리는 것 같은데. 괜히 샀나? 멘티스 살 걸 그랬나? 이게 좋은데 나는 잘 모르겠다. 분명 사람들 좋다고 했는데 손에 안 맞아서 그런가? 제 손엔 좀 이게 맞추기가 힘드네요. 제 손에는 안 맞아요, 이게. 별로라기보단 좋긴 좋은 건데 좀 어렵다, 난이도가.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는 묵직한 카트를 별로 안 좋아해서 부드럽고 가벼운 카트를 좋아해서. 실수했지만 1등.
다시 2등. 근데 원래 방금 같으면 로봇 배지 때문에 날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왜 그대로 멈춰있지? 자, 와, 진짜 이건 진짜 좋다. 오, 원래 저거 그냥 넘어가지지 않나요? 한 서브에서 그냥 넘어갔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제발. 일단 몸싸움은 로봇 배지보다 약하네요. 제발, 제발, 제발. 강한 건가 저게? 원래 튕겨나갔는데 안 튕겨나간 거 보면 강한 건가? 오케이. 아, 두 개 먹기 진짜 편하다. 그리고 탄력은 잘 모르겠다. 탄력이 잘 모르겠네. 맞죠? 배지 정통으로 맞으면 통과돼야 되는데 방금 몇 번이나 통과 안 되고 그대로 있었어. 몸싸움이 센 건가 그래서? 아닌데. 아, 이게 제가 볼 땐 초보자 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빡셀 것 같아요. 어? 아이유 아니야? 좀 난이도 자체는 파라곤이나 카오스가 훨씬 쉽고 얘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네요. 성능만 봤을 때는 지금 가장 좋은 카트가 맞긴 한데 다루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좀 많이 잘하는 사람들 아니면. 저도 좀 어렵네요. 제 생각에는 깡 성능은 좋은데 막상 컨트롤 면에서는 그렇게 좋은지를 모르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봐요. 빠잉.